아티스트 십 회를 맞이했는데요. 오늘 작가를 좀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달진과 함께하는 With Artist 오늘 이제 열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 사람은 소산 박대성 선생님인데요. 그동안 아홉 명의 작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한국 화가로는 처음인데요. 박대성 선생님은 천구백사십오 년생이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칠십, 칠십육 세 아주 현역 작가입니다. 지금 그 경주에서 거주하면서 활동을 하시고요. 또 최근에 선생님의 그 영문으로 된 이런 책이 만들어지고 또 올해 미국에서 엘에이 카운티 미술관, 우리가 라크마라고 하죠. 거기서 전시가 이루어지고 또 그것이 미국에서 한 사오 개 이런 대학 미술관을 중심으로 해서 열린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항상 한국화 얘기하면 우리 어떤 전통적인 이런 그림이면서도 또 시대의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고 또 계속적으로 뭐 한국화가 침체됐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소산 박대성 선생님은 어떻게 보면 한국화의 그 자존심을 지켜서 대성한 작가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죠. 그리고 끊임없이 수묵화의 어떤 현대화, 현대적 변주를 통해서 작품 세계를 업그레이드 시키는 이런 작가로서 정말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 박대성 선생님이 또 이렇게 다른 작가들하고 좀 이렇게 구별되는 거는 그분이 우리가 얘기하는 어떤 뭐 미술대학이라든지 이런 정규 교수 교육을 받지 않은 분인데 이런 거를 모두를 극복해 나가면서 굉장히 정말 우리 미술계에서는 입지적인 <laughs> 작가 이런 걸로도 굉장히 정말 이렇게 다른 이런 독특한 세계를 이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가 좀 더 선생님을 주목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일단, 어, 선생님의 그 활동 족적이라고 할까, 이런 거를, 어, 자료를 통해서 가지고 얘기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은 그 경북 청도 출생이고요. 그리고 대구를 중심으로 활동하면서 그 국전에 굉장히 일찍이 한 뭐 여덟 번 입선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그 초기에 이런 작품은 우리가 그 당시 칠십 년대 얘기하는 실경산수 이런 거였는데요. 선생님이 천구백칠십사 년, 칠십오 년 대만, 지금 타이베이죠. 거기서 개인전을 했습니다. 여기 보여주는 거는 그 대구 미술관인데요. 이게 실경산수 해가지고 그 의상사 절을 그린 그림입니다. 선생님이 이제 미술계에서 알려지기 시작한 거는 우리가 천구백칠십 년대 칠십팔 년에 중앙미술대전하고 동아미술제가 생겼는데요. 칠십팔 년도 일 회 중앙미술대전에서 한국화의 선생님이 장려상을 받았습니다. 그 이듬해 이 회 중앙미술대전에서 이 작품 상림이라는 이 그림을 가지고 선생님이 이제 대상을 받으면서 화단에서 이제 주목을 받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선생님의 이 그림이 오늘날 소산 선생님이 이제 미술계에 <laughs> 우뚝 서게 됐던 그런 그림인데, 여기 지금 보면 일반적인 산수, 실경산수화죠. 이런 거를 그리면서 선생님이 화단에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초기에는 우리 어떤 주변의 산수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거를 선생님이 그렸죠. 그래서 여기 지금 보여주는 거는 성산 일출봉 이런 그림이고, 밑에는 우리 부산의 을숙도죠. 이런 그림. 그래서 주변의 어떤 산수 이런 거를 그렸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선생님이 그 어떤 경주하고 인연이 됐었어요. 그래서 이제 경주를 내려가서 거기를 오고 가면서 그림을 그리기 시작을 했고, 그 경주에 가기 전에 선생님이 서울에서 살다가 한때 우리가 얘기하는 저쪽에 그 양평 쪽 그쪽에서 선생님이 살았어요. 그 팔당. 그래서 선생님이 몇 년간 그 팔당 생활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여기 지금 보는 거는 그 조선일보에 나왔던 기사인데요. 그 선생님이 어떤 나의 도시, 나의 인생, 나는 그 경주라는 거를 만나면서 이것이 어떤 바뀌었다. 그래서 나는 신라왕릉 능직이다. 경주의 신화에 귀를 기울인다. 그러면서 경주는 인연을 넘어 운명이었었다. 신라를 끝없이 화폭에 담는다. 우리 것이 세계적이고 현대적인 것. 불국사 보름달 뜨면 심장이 떨려 오 분을 못 본다. 그래서 한 도시와 한 인생이 엮어져가는 이런 이야기도 이렇게 기사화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그 선생님이 아, 이게 그 이천십이 년인데요. 선생님이 그냥 이렇게 그림에서만 또 끝난 게 아니라 우리가 시서와 뭐 한국화에서 얘기를 하죠. 그래서 선생님이 또 이렇게 서예에 흠뻑 빠지고 또 시-, 서예를 열중하면서 천삼백 년의 기다림, 우리 신라의 명필 김생에 대한 얘기를 많이 알고 있죠. 그래서 김생에 대한 기념전 뭐 이런 거를 열면서 선생님이 또 이렇게 서예에 이렇게 빨려 들어가고 또 서예를 굉장히 열중을 하셨던 거죠. 그래서 천삼백 년의 기다림 신라 명필 김생의 환생에서 내 인생 좌우명은 불편하다. 또 선생님의 어떤 좀 신상에 대한 얘기긴 한데, 선생님이 안타깝게도 한국 전쟁 때 어릴 때 그 전쟁 때 그 빨치산에 의해서 낫이 찍혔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좀 팔꿈치가 없는 왼팔에 왼팔을 잃은 거죠. 그래서 그 선생님 말씀은 나는 이 불편함이 내 평생의 스승이다. 이 왼쪽 팔 잃은 거를 극복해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남들보다 더 많은 노력과 이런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많았던 거죠. 근데 그런 것들이 작품으로 올인하면서 선생님이 어떤 인간적인 승리 이런 거를 보여줬던 겁니다. 그래서 그림에서 이제 글씨까지를 막 넘나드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이천십일 년에 중국 베이징의 중국미술관이라면 정말 최대 미술관이죠. 거기에서 선생님을 초대를 받아서 중국 베이징에서 선생님 초대전이 열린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이 뭐 의외로 이렇게 국내에는 좀 보도가 약하게 됐는데, 어떻게 보면 우리 것이 세계적인 거죠. 그러니까 더 한국적인 거를 외국에서 알아봤다고 얘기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 당시 중국미술관의 전시가 이거 조선일보의 기-, 기사가 됐었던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의 그 글씨와 그림에 대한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이제 언론에 보도가 되면서 김생의 글씨를 쓰며 그림을 연마를 했다. 천년신라 조형미를 붓에 담았다. 그래서 이런 기사들, 그림과 글씨의 어떤 융합 이런 것들이 막 보여지기 시작한 거죠. 이것도 같은 이천십이 년도의 기사들인데요. 여기에 이렇게 보면은 선생님에 대한 그 일면을 아주 요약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서예와 그림, 실경과 관념 사이의 원융무예다. 이 원융무예라는 거는 서로 어울려 일체의 거리낌이 없는 상태, 이런 말을 우리 그냥 원융무예라고 하는데요. 그림과 글씨 이런 것들이 완전히 정말 융합이 된 거죠. 그래서 이 전시의 부제가 원융전이라 이렇게 이제 보도가 됐었습니다.
또 이 기사를 보면 <laughs> 우리 서예에서 빼놓을 수 없는 추사 김정희 얘기를 하죠. 추사체를 팠다. 내 그림이 나오더라. 추사에 파고드니까 내 그림이 나왔다 해서 이런 선생님에 대한 이런 기사 이런 것들이 이렇게 한겨레 신문에 이렇게 크게 보도가 됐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에 우리 그 터키, 우리하고는 또 뭐 우리 우방국이라고도 얘기는 하지만 또 터키가 우리하고 굉장히 인연이 깊죠. 그래서 이천십삼 년에 그 경주하고 이스탄불 세계 경주 세계문화 엑스포하고 이렇게 연관이 돼서 선생님의 그 작품이 터키에서 이렇게 전시가 열리면서 그 당시 뭐 거기 국영방송에 막 방송이 되고 그러면서 터키에서 이 전시한 것이 또 엄청난 화제를 불러 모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외국에서 선생님을 더 알아봤다고 해야 될까, 이런 거를 거쳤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지속적으로 어 이렇게 계속 많은 작품 활동을 하면서 이렇게 또 많은 보도가 이루어졌죠. 그래서 이런 거를 보면 한국화의 거장 소산 박대성 화백, 화백, 내가 작품을 만드는 힘은 애절한 기도다. 그래서 전시의 제목이 수묵에서 모더니즘을 찾았다. 우리 일반적으로 산수화를 그리는 많은 산수 작가들이 산수의 어떤 고답적인 주제, 소재 이런 거를 그리다가 그냥 일반적인 산수화가 있어 끝났는데, 선생님을 그 산수화로 통해서 시작을 했지만 그걸 모든 걸 극복하고 다른 쪽으로 나가면서 성공한 그런 케이스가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선생님을 이야기할 때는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선생님이 그 이천십오 년 경주의 솔거미술관이 개관할 때 그 선생님의 회화 사백삼십오 점, 글씨 백팔십이 점, 선생님의 뭐 벼룩먹 이런 거 뭐 이백십삼 점, 그래서 팔백여 점을 경주에 기증하면서 솔거미술관이 개관을 하게 된 거고요. 그래서 선생님의 그 작품이 솔거미술관의 주요 소장품으로 전시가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은 경주하고의 그 인연. 그리고 선생님이 지금은 이제 경주로 내려간 것이 천구백구십구 년이에요. 그래서 거기에서부터 계속 지속적으로 작업을 하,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선생님에 대한 뭐 화집이라든지 이 작품집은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중앙일보사, 그 옛날 중앙일보사죠. 그 서소문에서 올라가면 그 호암갤러리에 있었던 중앙일보사. 이게 팔십팔 년도 올림픽 때 그 호암갤러리에서 열렸던 그 선생님의 소산 박대성 작품전입니다. 그때 작품을 볼 수 있는 이런 자료인데요. 이 당시는 보면 지금은 선생님이 거의 수묵, 먹으로만 그렸는데 초기에는 좀 어떤 칼라가 있는 이런 그림들을 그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 어떤 우리가 얘기했던 을숙도라든지 이런 거를 이렇게 담담하게 작품에 담아냈지요. 여기 같은 경우 우리가 그 남설악, 그래서 선생님의 그림이 이렇게 그려졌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는 구십육 년도 가나 갤러리에서 열렸던 때 이 팸플렛인데요. 여기에서 선생님의 그 그림 같은 거를 보면요, 또 주변에 어떤 뜰이라든지 이런 거를 굉장히 담담하게 이렇게 그려낸 이런 그림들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뭐 주문진에서라든지 이런 그림들, 선생님의 이건 고궁, 그래서 어떤 칼라가 들어간 그림이고요. 이거는 그 이천육 년에 가나에서 만들어냈던 화집입니다. 그래서 또 이 박대성 선생님과 가나 이호재 회장과의 인연은 굉장히 깊은 인연이 있죠. 그래서 오랫동안 가나화랑, 가나 아트센터에서 또 박대성 선생님 전시가 이루어졌고요. 또 이런 거 보면 뭐 지금 불국사 이런 건데, 선생님의 그 불국사 그림이라든지 경주 그림을 보면 조금 전에 보여줬던 것이 이백사십 곱하기 구백이거든요. 그럼 이게 이 미터, 구 미터 되는 이런, 선생님은 또 이렇게 대작으로 승부를 걸었다고 할까요? 그래서 선생님의 그림은 그 대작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이게 그 당시 화집이고요. 선생님의 이제 결정적인 것이 그 이천십오 년에 선생님의 작품을 기증하면서 만들어졌던 솔거 미술관, 이게 개관 기념전인데요. 그 경주의 남산이라고 있죠. 그래서 이 화집은 남산을 주제로 해서 붓끝 아래에 남산, 그래서 그런 거를 주제로 해서 그린 그런 작품, 작품집입니다. 여기는 또 어떤 문인화적인 요소의 이런 것들이고요. 그 당시에 나왔던 그 화집이 두 권인데요. 이게 이제 선생님의 면모를 볼 수 있었던 이런 그림인데요. 이걸 우리가 이제 부감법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위의 시점에서 아래를 내려다보고 그린 그림, 선생님의 이 그런 시점을 보여주는 이런 그림들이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뭐 이런 것이 지금 얘기하는 부감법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이런 건데요. 그 부감법에 대해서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 내가 이 부감법을 본 거는 금강산 독수리가 내려오면서 본 것을 부감법이라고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동해와 금강산에 맞물렸을 때 그 위에서부터 내려다본 이런 거를 어, 인용을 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요. 또 선생님의 그 호중에 불편당이라는 말을 했는데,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몸이 불편해서 이 불편당이라는 호를 스스로 붙이게 됐고, 또 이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본인은 노력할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모든 것이 기도, 이것이 가장 큰 에너지였다. 언제나 작업을 해도 피곤하지 않고 신이 난다. 기도할 때는 나를 위한 기도를 하지 않는다. 국가를 위해 기도와 내 친한 분들을 위해 기도하기도 한다. 그러면서 어떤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고요. 이거는 뭐 오로지 우리 문화유적의 가장 중요한 곳이 경주지요. 그럼 경주의 모든 것을 담아낸 이런 화집인데요. 이것이 불국설경에서 우리가 얘기하는 불국사의 어떤 설경 이런 거를 다 담아낸 화집입니다. 아까 얘기했던 그 부감법을 보여주는 이런 화집이라든지 불국사의 전경을 약간 파노라마식으로 이렇게 그려낸 이런 그림. 그래서 솔거미술관에 가시면 그 대작에 많이들 놀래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선생님이 또 하나는 예술경영지원센터에서 원로작가 디지털 아카이빙이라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한국화로는 이천십구 년에 처음으로 선정이 돼서 선생님의 모든 것들이 디지털 archiving 돼서 지금 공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에 대한 거는 거기 들어가서 보면 선생님의 작품이라든지 작품 세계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검색해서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그 반가운 소식은 선생님에 대한 이런 것들이 미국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먼저 알아봐지게 돼가지고 어, 최근에 그 뉴스인데요. 한국화의 거장 박대성 화백 다룬 영문 전문서적이 미국에서 발간이 예정됐다 해서 이렇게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고요. 이것이 영문으로 만들어지는 걸로 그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전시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미국 버지니아 메리 워싱턴 대학교 미술사학과 김수진 교수, 다트머스 대학의 김성림 교수, 이렇게 <laughs> 외국에서 미술사를 가르치고 있는 교수라든지 그 박사를 받은 연구원들이 여섯 명이 여기에 구성으로 해서 선생님에 대한 대대적인 책을 만들어내고요. 이것이 엘에이 카운티 미술관, 라크마라고 하죠. 여기서부터 올해 전시를 시작해서 이천이십사 년까지 하버드 대학, 다트머스대, 뉴욕 주립 스토브룩 대학, 메리 워싱턴 대학 이런 데서 한 다섯 개 미술관에서 이루어진다는 거는 굉장히 어, 획기적인 이런 거죠. 그래서 선생님의 이런 것들이 오히려 국내보다 외국에서 더 이렇게 이제 알아봐지고, 또 우리가 뭐 K-아트라든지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거죠. 그래서 한국화의 이런 것들을 모든 걸 극복해내는 선생님의 이런 것들이 우리 미술사에 더 기록이 돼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에 대한 어떤 책인데요. 묵향 반세기, 선생님의 그 함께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라든지 이런 게 묶어졌는데요. 여기 그냥 잠깐 소개하기로 하겠습니다. 그 김우란 선생님, 그 시인이고 좀 대한민국 예술원 회원이죠. 그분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대성이라는 이름이 너무 크고 무거워서 소산이라는 아우를 지어놓으라는 그의 겸허한 마음 가짐이 작품에 녹아들어 그렇게 큰 세, 세계를 성취해 가는 것 같다. 또 이문열 소설가는 지난번에 그 몇 년 전에 가나아트 센터에서 전시할 때 나오셔가지고 축사까지 했는데요. 옛적 신라의 김대성이 현생의 부모를 통해 불국사를 짓고 전생의 부모를 위해 석굴암을 지었듯이 오늘날 소평 박대성은 화선지에 장엄한 불국사를 짓고 석굴암의 보존불과 십 대 제자를 모셔 한 시대의 광기가 그의 어린 영혼이 남긴 상처를 지워버리고 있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가나아트센터 이호주 회장은 소산 박대성 화백, 그의 이름은 부르면, 부르게 되면 많은 상음이 교체하게 된다. 여러 가지 단어가 떠오르지만 어쩌면 평생 동행이라는 말이 머리를 장식할 것 같다. 그만큼 소산 화백과 가나아트는 함께한 시간이 많았다는 뜻이고 또 이와 같은 상황은 지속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한국화로서 우리 현대미술사에서 기록되고 또 성공한 소산 박대성 선생님의 올해 해외 전시도 응원하고 더 큰 <laughs> 발전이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